오늘 대덕대학교 호텔 외식조리과에 와서 두 분을 모시고 우리 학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코너스톤브릿지 대표 정환재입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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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학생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사십삼 대 학생회장 장재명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저는 이십삼 학번 기획차장 김영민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게 유니폼인가요?
아, 조리복이라고 저희 과 대표복이기도 합니다.
엄청 멋있어요.
이번 년에 새롭게 이제 학생들이 디자인했습니다.
아, 학생들이 디자인한 거예요?
네, 직접 디자인했습니다.
아, 학생들이 직접 이런 것도 하는군요, 여기는.
저희 과 같은 경우는 한, 양, 중, 일, 제과, 제빵, 바리스타, 복어, 초콜릿 공예, 설탕 공예까지 정말 많은 것들을 섭렵할 수 있는 그런 과입니다.
오, 아, 교수님이 그럼 셰프신 거예요?
예, 그럼 교수님께서 다 특급 호텔 혹은 정말 유명 호텔 초창기 멤버로 또 활동을 하셨고, 혹은 새롭게 리뉴얼되는 곳을 가셔가지고 그 업체를 직접 총주방장을 운영하신 분도 계십니다.
와, 엄청나신 분들이 교수님으로 계시네요.
저는 제 인생의 가장 마지막 목표를 폐백 음식 전문가로 꿈꾸고 있기 때문에 이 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나중에 폐백 음식에 관한 명인 같은 게 되는 건가요?
어, 그런 게 꿈입니다.
아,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나요?
한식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 이걸 누군가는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한번 지켜보고자 해서 하고 싶어졌습니다.
어, 그러면은 우리 학과에 좀 자랑해 줄 만한 거리가 있나요?
아, 너무 많죠.
너무 많아요?
네, 그럼요.
다 해주세요. 다 해주세요.
저희 과 같은 경우는 이제 창업 수업이 있습니다. 창업 수업 같은 경우는 단순히 이론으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레시피를 구상하고 창업 계획서부터 어떻게 자본금을 유치할 건지, 또 어떻게 유통을 할 건지부터 다 계획을 한 후에 교내에서 그 실제로 판매를 이루게 됩니다. 또 정말 장점으로는 식자재의 정말 다양함을 교수님이 알려주시기에 향신료도 정말 많은 데서 공수해 오시고, 국가기술 자격증이랑 대회뿐만 아니라 개인이 원한다면 조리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정말 원하는 만큼 가질 수 있습니다.
개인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많다고 하면,
방과 후에 저희가 직접 요리를 하면서 공부와 연구를 하고 그걸 시식은 당연할 뿐더러 도제교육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이 도제교육 프로그램은 교수님께서 방과 후에 남아서 학생들의 자격증을 지도해 주시면서 일 대일로 코치해주는 그런 수업도 가지고 있습니다. 신입생으로 입학하시게 된다면 요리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계시기에 기초부터 시작을 하지만 일 학년 이 학기, 이 학년이 되고 정말 상위 클래스 다이닝에서 팔아도 될 음식을 배우게 됩니다. 그 음식을 배우는 과정 속에서 전국대회 혹은 왁스, 세계대회까지 나가서 수상할 수 있게 교수님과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정말 많은 곳에 취업과 편입을 할 수 있습니다. 영양학과, 뭐 공학부터 시작을 해서 조리로 편입을 할 수 있을 뿐더러 저희 학교가 또 연계된 학교들이 많거든요. 호텔, 뭐 다이닝 혹은 대기업의 이제 급식처들까지 정말 다양한 곳으로 취업을 가능합니다.
그러면 장재명 학생 나중에 창업을 꿈꾸고 계시는 건가요?
네.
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시나요?
제가 전국을 여러 번 돌아다닌 적이 있습니다. 강원도 사천에 위치한 곳에 창업을 하고 싶고 또 거기서 창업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학교에서 알려주신 게 굉장히 많거든요.
아, 교수님께서 창업에 대해서도 좀 많이 알려주시나요?
아, 그럼요. 실제 교수님께서 컨설팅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하고자 하는 꿈이 있다면 어떻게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거를 어떻게 해봐라고 조언을 많이 해주십니다.
아, 참 좋은 교육 과정이 있네요.
손님이 먹을 것도 어떻게 보면은 가장 제 음식에 대해 평가를 하시는 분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만들어야 된다, 이런 마인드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걱정이 이만저만 아닐 수 있는데 정말 기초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냥 걱정 안 하고 진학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같은 학교에서 같은 실습실에서 정말 셰프와 조리사를 꿈꾸며 같이 그 꿈을 이뤄나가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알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대덕대학교 호텔 외식조리과였습니다.
셰프가 되고 싶다면?
여기로 오세요.
후,
<laughs>